자, 문제 사십일 번. 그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보기 중에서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어, 설치해야 되는 대상으로 옳은 것을 예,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근린생활시설로 사용하는 부분의 바닥면적 합계가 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네, 일 번이 맞는 거죠. 그래서 근린생활시설로 사용되는 어, 부분의 바닥면적 합계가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이상이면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예, 설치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럼 이 번. 교육연구시설 내의 합숙소로서 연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것. 자, 틀렸어요. 교육연구시설 내에 있는 합숙소 같은 경우는 연면적이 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설치하게 되어 있고요. 삼 번. 의료시설을, 의료재활시설을 제외한 요양병원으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 이상 육백 제곱미터 미만인 시설. 자, 틀렸어요. 자, 바닥 면적 합계가 육백 제곱미터 미만이 돼야 맞는 거죠. 다음 사 번. 정신의료기관 또는 의료재활시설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육백 제곱미터 미만인 시설. 틀렸어요. 면적이. 그래서 바닥 면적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 이상 육백 제곱미터 미만이 돼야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과 사 번이 그 면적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옳은 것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이 번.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관계인이 소방안전관리, 안전관리자를 선임한 경우에는 선임한 날부터 며칠 이내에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하는가? 그러니까 소방안전관리자의 선임신고 기한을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했을 경우에는 선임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네, 십사 일 이내에 소방본부장이나 소방서장에게 바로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정답 이 번에 십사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삼 번. 소방시설 공사업법령상 소방공사 감리를 실시함에 있어 용도와 구조에서 특별히 안전성과 보안성이 요구되는 소방 대상물로서 소방시설물에 대한 감리는 감리업자가 아닌 자가 감리를 할 수 있는 장소는, 자, 일반적으로 이제 소방시설 같은 경우는 감리를 누가 해요? 예, 소방시설 감리업자가 하게 되어 있는데, 자, 특수한 경우죠. 예, 특별히 안전성과 그리고 보안성이 요구되는 장소에서는 예, 감리업자가 아닌 자가 예, 감리를 할 수가 있게 정해놓은 겁니다. 자, 그게 어디냐? 바로 원자력 안전법에 따른 관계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는 예, 감리업자가 아닌 자가 예, 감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정답 사 번에 원자력 안전법상 관계시설이 설치되는 장소. 예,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사 번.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화재 예방 강화 지구가 아닌 장소예요. 아닌 대상. 자, 일 번 시장 지역. 자, 시장 지역 같은 경우는 어때요? 화재에 상당히 취약한 곳이죠. 그래서 시장, 시장 지역 같은 경우는 화재 예방 강화 지구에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 번 소방 출동로가 있는 지역 아니죠. 소방 출동로가 없는 지역이 바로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이 되는 거죠. 자, 이 번이 틀렸고요. 삼 번 공장, 창고가 밀집한 지역, 화재에 취약하죠. 그리고 사 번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화재에 취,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예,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입니다. 소방 출동로가 있는 지역이 아니고 없는 지역이 돼야 되죠. 정답 이 번. 다음 사십오 번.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 그 밖의 시설 주위에 보유해야 하는 공지의 너비를 정하는 기준이 되는 것은, 단 위험물을 이송하기 위한 배관, 그 밖의 이와 유사한 시설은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시설 주위에 보유해야 하는 공지의 너비는 자, 어떠한 기준으로 정하냐? 바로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에 따라서 예, 위험물 그 공지, 예, 공지 너비의 공지를 공지의 너비를 예, 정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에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육 번. 소방 용수시설의 저수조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예, 저수조에 대한 내용으로 잘못된 것을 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지면으로부터의 낙차가 사 점 오 미터 이하일 것. 맞죠? 낙차는 사 점 오 미터 이하 맞고요. 이 번 흡수 부분의 수심이 영 점 오 미터 이상일 것. 이것도 맞죠? 예, 흡수하는 부분의 수심은 영 점 오 미터 이상 맞고요. 삼 번 흡수관의 투입구가 사각형의 경우에는 한 변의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일 것. 이것도 맞는 내용이죠. 사 번 저수조에 물을 공급하는 방법은 상수도에 연결하여 수동으로 급수되는 구조일 것. 틀렸죠? 예, 수동이 아니고 자동으로 급수되는 구조야 돼야 맞습니다. 예, 수동 아니고 자동이에요. 정답은 사 번이 틀렸습니다. 다음 사십칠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은, 자, 여기 네모 안에 있는 내용은 바로 위험물의 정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빈칸에 알맞은 내용들을 예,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자, 위험물이라 함은 인화성 또는 발화성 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품을 말한다. 이제 위험물의 정의 중에서 자, A에는 인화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요. B에는 대통령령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다음 사십팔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시설 관리사의 결격사유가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소방시설 관리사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피성년 후견인. 자, 결격사유 해당이 되죠. 피성년 후견인 맞고요. 이 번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맞죠? 이 년이 지나야 되는데 이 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결격사유 맞고요. 삼 번 행정안전부령에 따라 자격이 취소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년이 지났으면 괜찮은데 이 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결격사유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사 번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 기간이 지난 사람. 어때요? 유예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결격사유에서 빠지는 거예요. 그죠? 정답은 사 번이 바로 결격사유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유예 기간을 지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정답 사 번이고요. 다음 사십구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에 따른 소방시설 관리업자가 사망한 경우 그 상속인이 소방시설 관리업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는 누구에게 신고하여야 하는가? 그래서 소방시설 관리업의 지위를 승계한 자는 자, 누구한테 신고하냐? 바로 시도지사에게 신고를 하게 되어 있죠. 정답 이 번의 시도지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 번. 소방 관련법에 의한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반드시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설치하는 대상이 아닌 것을 찾는 겁니다. 일 번 십 층 이하의 숙박시설, 이 번 국보로 지정된 목조건축물, 삼 번 노유자 생활시설, 사 번 바닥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의 층이 있는 수련시설. 자, 보기 중에서 자동화재 속보 설비의 설치 대상이 아닌 것은 일 번이죠. 일 번. 십 층 이하의 숙박시설은 아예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숙박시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일 번. 소방기본법령상 출동한 소방대원에게 폭행 또는 협박을 행사하여 화재 진압, 인명구조 또는 구급활동을 방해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자, 이건 뭐냐? 자, 출동한 소방대원에게 폭행을 하거나 협박을 가해서 뭐 화재 진압이나 뭐 구급활동을 방해한 자, 자, 이러한 사람에 대해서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거죠. 정답 사 번이고요.
다음 오십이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에 따른 특정 소방대상물의 연소방지 설비 설치 면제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해당하지 않는 소방시설은, 저기 네모 안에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자, 연소방지 설비를 설치 면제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경우를 말하는데, 자, 괄호 안에 들어갈 수 없는 소방시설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연소방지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 자, 이것을 화재 안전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한 경우에는 그 설비의 유효 범위에서 설치가 면제된다. 자, 어떠한 소화, 소방 설비를 설치했을 때냐? 바로 스프링클러 소화설비, 그리고 물 분무 소화설비, 그리고 미분무 소화설비. 이 세 가지 소화설비를 설치했을 경우에는 바로 네, 연소 방지 설비를 설치 면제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괄호 안에 해당하지 않는 소화설비는 이 번이죠. 예, 강화액 소화설비는 해당 사항이 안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다음 오십삼 번. 소방기본법령상 소방력에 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자, 소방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번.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력과 장비, 이것이 소방력이죠. 자, 이런 이 등에 관한 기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맞는 거죠? 예, 소방력에 관한 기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고 있고요. 맞아요. 이 번. 소방본부장은 소방력의 기준에 따라 관할구역의 소방력을 확충하기 위하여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하여야 한다. 자, 이건 틀렸죠. 소방본부장이 아니고요. 이것은 시도지사의 업무입니다. 시도지사. 그래서 이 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소방자동차 등 소방장비의 분류 및 표준화와 그 관리 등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에서 정한다. 예, 삼 번 맞는 내용이죠. 사 번. 소방청장은 특별히 국가적인 차원에서 소방활동을 수행할 필요가 인정될 때에는 각 시도지사에게 소방력을 동원할 것을 요청할 수 있다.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 다음 오십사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형식 승인을 받았거나 제품검사를 받은 자에 대해서 제품검사의 중지를 명할 수 있는 경우는, 자, 이런 거죠. 자, 형식 승인을 받았거나 제품검사를 받았을 경우에 이제 형식 승인을 취소하거나 아니면 예, 제품검사를 중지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보기 중에서 제품검사를 중지할 수 있는 사유, 있는 경우를 고르시는 거예요. 자, 일 번.
제품 검사 시 기술 기준에 미달되는 경우, 이거죠. 이것이 바로 형식 승인 취소가 아니고요. 이거는 제품 검사의 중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자, 이 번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형식 승인을 받은 경우, 삼 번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제품 검사를 받은 경우, 사 번 부정한 방법으로 변경 승인을 받은 경우, 이러한 경우는 전부 다 형식 승인을 어, 취소, 취소입니다. 그래서 부정한 방법으로 뭘 한다, 뭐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예, 취소 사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품 검사의 중지를 명할 수 있는 경우는 일 번이에요. 제품 검사 시 기술 기준에 미달한 경우, 예, 이런 경우가 바로 제품 검사의 중지 사유에 해당이 되는 거죠. 정답 일 번입니다. 다음 오십오 번. 다음 소방시설 중 피난 구조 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피난 구조 설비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먼저 피난 기구가 있고요. 그 다음 인명 구조 기구, 그리고 유도등 및 유도등 및 유도표지, 그리고 비상 조명등 및 휴대용 비상 조명등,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기 중에서 피난 구조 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는 거예요. 자, 일 번 통로 유도등은 유도등에 해당이 되죠. 맞고요. 이 번 피난 사다리는 피난 기구에 속하죠. 맞고요. 삼 번 소화기구, 이게 아니죠. 자, 소화기구는 피난 구조 설비가 아니고요. 이제 소화기구는 소화 설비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예, 정답 삼 번이고요. 사 번에 공기호흡기는 인명구조기구에 속하니까 예, 피난 구조 설비 맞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삼 번 소화기구가 예, 피난 구조 설비가 아닌 거죠. 정답 삼 번입니다. 다음 오십육 번 소방기본법령상 소방용수시설의 설치 기준에서 급수탑을 설치하고자 할 때 개폐밸브의 설치 높이는, 자, 급수탑의 개폐밸브의 설치 높이 얼마예요? 바로 일 점 오 미터 이상 일 점 칠 미터 이하가 되겠죠. 예, 지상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일 점 칠 미터 이하, 이게 바로 개폐밸브의 설치 높이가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이네요. 다음 오십칠 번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 및 지정수장에 대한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자, 그래서 네모 안에 있는 내용은 이제 금속분에 대한 내용인데, 자, 빈칸 채워보도록 하죠. 자, 금속분이라 함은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류 금속, 철 및 마그네슘 외의 금속의 분말을 말하고, 구리분, 니켈분 및 백오십 마이크로미터의 체를 통과하는 것이 오십 중량 퍼센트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 그래서 기역에는 백오십, 그리고 니은에는 오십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다음 오십팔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화재안전 기준을 달리 적용해야 하는 특수한 용도 또는 구조를 가진 특정 소방 대상물 중 원자력 발전소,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의 저장시설에 설치하지 않을 수 있는 소방시설로 옳은 것은, 자, 이게 어떤 곳이에요? 화재안전 기준을 달리 적용해야 하는 특수한 용도 또는 구조를 가진 소방 대상물로서 어디냐면 원자력 발전소, 그리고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의 저장시설. 자, 이러한 곳에는 어떠한 소화 설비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냐? 딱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 바로 연결 송수관 설비와 그리고 연결 살수 설비, 이 두 가지 설비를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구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보기 중에서, 보기 중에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설치 대상이 아닌 것을 예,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지하구 맞고요. 이 번 지하가중 터널로서 길이 칠백 미터 이상인 것 틀렸죠? 예. 지하가중 터널 같은 경우는 길이가 천 미터 이상일 경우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칠백 미터 이상이 아니고 천 미터 이상이 돼야 맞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삼 번 노유자 생활시설 맞죠? 사 번 복합 건축물로서 연면적 육백 제곱미터 이상인 것. 사 번도 해당 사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네요. 자, 다음 육십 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비상방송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 이를 면제해주는 기준에 해당되는 것은, 자, 이제 보기 중에서 예, 비상방송 설비의 설치 면제 기준을 예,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상방송 설비를 언제 설치가 면제가 되냐? 바로 단독경보형 감지기를 두 개 이상의 단독경보형 감지기와 연동하여 예, 설치한 경우, 이러한 경우는 바로 비상, 어, 방송 설비를 설치 면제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에 단독경보형 감지기를 두 개 이상의 단독경보형 감지기와 연동하여 설치한 경우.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